우선은 어, 여러분들 그 뭘 배워야 되냐면 처음 배우는 게 이제 소수 그리고 소인수분해 이런 개념들이야. 그쵸? 어. 자, 소수가 뭐냐면 이제 소수가 뭔지 알아야지. 자, 우리가 수를 자, 우리 자연수를 나눌 때 새롭게 나누는 거야. 중학교에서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건데 자연수를 소수냐 소수가 아니냐로 나누는 거야. 근데 이제 소수가 아닌 수를 우리는 뭐라고 배우지?
합성수.
그래, 합성수라고 배워. 그리고 애석하게도 이쪽 저쪽에 낄 수 없는 애가 있어. 그치? 그 친구가 하나 있어. 누구지? 거기 안 나와 있어?
네.
어, 일이라는 수치가 있어. 일. 일은 소수에 들어갈 수가 없어. 이제 왜 못 들어가는지 보자. 자, 소수는 거기 아주 그냥 중학교적인 수학적인 표현으로 뭐라고 돼 있어? 일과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래. 어렵죠? 음, 일과 자기 자신만을. 예를 들어주면 여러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자, 예를 들면, 자, 여기 이라는 수 봐봐. 이의 약수 구해봐. 이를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 일이랑 이밖에 없지? 그쵸? 어. 또 삼의 약수 뭐 있어?
일, 삼,
일, 삼. 그쵸? 오의 약수 일, 오.
일, 오,
이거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어때? 약수가 몇 개밖에 없어. 일과 자기 자신. 그 얘기야. 일과 자기 자신. 그러니까 약수가 쉽게 말하면 약수가 몇 개인 수? 두 개뿐인 수야. 이런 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소수라고 한대. 알겠죠? 그럼 소수가 아닌 애들은 다 뭐야? 합성수가 되는 거야. 다 합성수가 돼요. 근데 이제 일은 어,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고 일은 일 곱하기 일밖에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약수가 두 개는 아니고 그렇다고 어, 그치? 합성수처럼 합성수는 보통 요런 수야. 여러분들 알다시피 육 같은 수는 어때요?
일.
어, 약수가 뭐 있어? 일도 있고 육도 있지만 뭐도 있다? 이와 삼도 있잖아. 이렇게. 그치? 어, 이런 수들을 우리는 합성수라고 해요. 그래서 자, 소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직관적으로는 약수가 두 개뿐인 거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고, 그쵸? 그, 그 수학적인 표현도 좀 기억을 해놔. 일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갖는 수라는 것까지는 기억을 해, 해놨으면 좋겠다. 자, 그럼 이제 이 소수는 우리가 어, 막상 소수를 찾으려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그래서 한번 찾아볼까? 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찾을 때 선생님 이랑 삼이랑 오는 찾았잖아. 그쵸? 맞아? 사는 소수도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그쵸? 응. 그 다음에 육은? 어, 막상 이렇게 쓰려니까 이제 힘들다 이거지. 그래서 거기 수학자 중에 거기 여러분들 책에 나와 있어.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수학자, 그리스 수학자, 수학자야. 그러니까 기원전 한 이백 년 이상 된 그 시대 때, 어, 이 수학에 관심을 가지고 소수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야. 그래서 야, 이 소수를 어떻게 하면 쉽게 찾을까 하고서 찾은 게 그 방법이에요. 자, 우리가 어떻게 찾냐면 이렇게 찾았대. 에라토스테네스는 우선은 일은 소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일은 지웠어. 그래, 지웠대. 그쵸? 그 다음에 이는 소수야. 동그라미를 하고 그 대신 이의 배수는 지워. 왜 이의 배수는 지울까? 어? 왜 이의 배수는 지울까 생각해 봐야 돼. 왜 지울까?
이의 배, 이의 배수는 다 이가 들어가 있을 수 있어.
그렇지. 이 곱하기 얼마 꼴이니까 걔는 벌써 일 말고도 이가 더 생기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지워나가면 뭐 두 칸씩 지우는 거니까 그래도 꽤 쉬운 방법에 속해. 맞나? 이렇게 지워나가는 거야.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나 이 교과에서 할 수 있어 이거. 그 다음에 또 삼도 소수지? 그럼 삼은 동그라미 하고 또 누구는 지워야 돼?
삼의
삼의 배수는 지우면 되겠지. 걔는 삼의 배수는 당연히 아니겠죠. 삼씩 건너뛰면 돼. 그래서 은기, 자, 은근과 끈기를 가지고 하면 돼. 삼, 육, 구, 십이 이런 식으로. 삼, 오, 십오, 열여덟, 삼, 칠, 이십일, 이십사. 뭐 두 번 지워진 건 당연히 아니겠고, 그쵸? 이렇게 지워나가면 살아남는 놈이 있겠죠. 그치? 그래서 그 살아남는 놈들을 쓰면 그게 이, 삼, 오, 칠, 그 다음에 십일, 십일도 소수야. 또 십삼, 십칠, 십구 이런 수들이 소수고, 여러분 책에 더 나와 있죠? 그 뒤로. 맞아?
다 찾아주세요.
어, 그래. 그래서 그 오십 사이에 소수가 있는데, 소수가 어, 그래도 일과 십 사이에 이십 사이에 소수가 가장 많어. 그리고 규칙이 없어, 소수는. 띄엄띄엄 있다가 엄청나게 한참 뒤에 소수가 또 있고 또 있고 그래. 그래서 옛날에 이제 이 소수를 어떻게 찾을까 그러고서 굉장히 많이 연구를 했고, 실제로 어떤 나라에서 엄청나게 큰 소수를 찾으면 어, 나라에서 그 우표도 만들어서 기념하려고. 진짜 있어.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엄청난 거죠. 근데 왜 소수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까?
모르겠지? 그치? 음. 근데 요거는 어, 우리 그 은행이나 우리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의 비밀번호나 이런 거랑 상관이 있는 거야. 해커들이 뭔가를 뚫고 들어갈 때, 그치? 잠궈놓는 열쇠 중에 하나가 저 소수야. 소수는 소수가 아니면 나눌 수가 없는 거야. 그 수가 아니면 나눌 수 없는 거야. 근데 그 소수를 찾는 건 생각보다 어려워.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나게 큰 소수 몇 개를 갖고 있으면 그걸 잘 조합해서 비밀번호를 만들기도 해요.
음.
알겠지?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신상정보라는 건 앞으로 되게 중요해지는 거잖아, 요즘. 그치? 그래서 이게 뭐야, 안면 인식하고 홍채 인식하고 지문 인식하고 하는 건 이렇게 비밀번호를 하는 거는 얼마든지 컴퓨터나 인공지능으로 뚫을 수 있는 거거든. 자꾸 새로운 방법을 찾는데 이 소수는 굉장히 그런 데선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옛날서부터 관심을 많이 가졌다고 보면 돼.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소수가 뭔지 이렇게 원리를 배우는 거고 그런 걸 나중에 사회에 나가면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런 일을 하게 되면. 됐나? 자, 볼까? 자, 십칠에 우리 약수를 구해보자. 근데 애석하게 여러분들 일 단서부터 막 와도 결국 뭐까지 와야 돼? 십칠까지 와야지. 그치, 끝이지? 중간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나눌 수 있는 수가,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가 없다는 걸 알 거야. 그러니까 이제 큰 소수는 이렇게 힘든 거야. 여러분들 약분하거나 그럴 때. 그래서 야는 자, 자, 어쨌든 약수, 약수가 몇 개 있다? 쓰라고 했으니까 일, 십칠 이렇게 써줘야 돼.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소수인지 합성수인지 말하래. 그럼 말해봐.
소수.
어우, 그렇지, 잘했어. 말하면 되는데 우리 이제 책에 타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 뭐라고 하면 돼? 소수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주면 되겠다. 됐죠? 자, 그 다음 이 번 이십오. 자, 이십오는 자, 약수를 구해라. 자, 일 곱하기 이십오 이렇게 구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나죠? 이 단에서 없고 삼 단 없고 사 단 없고 오 단 있네. 오, 오, 이십오 이렇게.
그냥, 그냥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
그쵸? 그래서
아니, 딱히 구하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궁금하지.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공부하겠지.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초등학교에서 배운 수준이라면 이렇게 구하는 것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일, 오, 이십오. 몇 개? 세 개. 자, 얘는 약수가 몇 개니까? 세 개지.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해야 돼? 그렇지. 아니야, 목소리 들어가도 돼. 괜찮아. 어? 형아. 뭐야? 그래, 합성수. 그래서 합성수라고 쓰면 되겠다. 자, 중학교에서는 저렇게 요구하는 대로 정확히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서술형 문제는 어쩔 수 없어. 그런 부분들은. 됐죠? 음.
자, 제목이 뭐야? 거듭 제곱이야. 자, 거듭이란 얘기는 반복했다는 얘기야. 여러 번. 그쵸? 어, 그래서 제곱은 곱했다는 얘기야. 같은 수를. 그래서 자, 우리 덧셈은 같은 수를 이렇게 더할 때, 그쵸? 선생님이 이를 몇 번 더했지 벌써? 여섯 번 더했지. 자, 이렇게 쓰는 거 이제 생각보다는 뭐 이를 백 번 더한다 그러면 굉장히 힘들죠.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쓰기로 했어? 이를 여섯 번 더한다 라고 쓰죠. 그래서 곱셈은 결국 덧셈의 한 표현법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돼. 곱셈은 더하기야, 더하기. 결론적으로. 빠르게 더하는 방법이야. 맞아? 그러면 자, 이를 곱했다라는 표현도 이제 만들었겠죠. 이렇게 쓰는 거 벌써 지겹잖아. 이 네 번만 써도. 그래서 이 네 번 곱한 거는 이렇게 쓰기로 했어. 이를 여기 위에다가 이게 위첨자라고 하는데 조그맣게 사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이제 앞으로는 어느 나라를 가든지 저렇게 쓰면 다 알아. 그 사람들은. 아, 이를 네 번 곱했네? 라고. 이건 수학은 어느 나라를 가도 거의 완벽하게 거의 똑같아. 구십 몇 프로는. 특정한 기호 빼고는. 알겠어? 그래서 어느 나라를 가서도 수학 선생님은 할 수 있어. 만약에 언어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학생들이 수학을 잘하잖아. 진짜 생, 그, 잘해. 실제적으로. 그래서 다른 나라에 가서 수학 선생님이 돼도 돼. 우리나라에서는 하기 힘들어. 너무 많아서. 알겠죠? 어. 자, 그런 거 염두에 두고. 자, 그래서 거듭 제곱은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거기 이제 이런 표현도 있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가 있다고 해봐. 자, 그럼 요것도 우리가 되도록이면 간단하게 표현을 하자. 그래서 삼을 몇 번 곱했어?
세 번.
삼을 세 번 곱했습니다. 그리고 오는 그쵸? 두 번 곱한 거지? 예. 근데 얘네들끼리 곱해지는 거니까 이거는 생략할 수 없고 이렇게 쓸 수밖에 없겠네. 다르니까 수가, 그쵸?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겠지. 자, 분수도 나와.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뭐 삼분의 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죠. 삼분의 일을 몇 번 곱했어? 네 번. 그러면 삼분의 일을 네 번 이렇게 쓰면 요건 문제가 생겨. 이 사자가 애매한 거거든. 응? 이 사가 이에 걸려 삼에 걸려 모르지? 그러니까 이런 표현도 있어 실제적으로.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분모는 삼이고 분자가 이를 네 번 곱한 거야 이렇게. 아이고, 이런 표현이거든. 그치? 근데 사자가 또 밑에 걸리면 애매하게 쓰면 뭐 이거 모르죠. 그럼 분모가 삼이 네 번 곱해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수학에서 이렇게 애매한 표현이 나오면 반드시 명확하게 규정을 한다고. 다른 사람들 헷갈리지 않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명확할까? 이렇게 괄호를 쳐주죠.
그럼 삼분의 일을 네 번 곱했구나. 될까? 어, 됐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이 연습하면 선생님 설명도 안 해주고, 그치? 어려운 문제는 치사하게 해, 해줄게. 저희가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여기도 좀 어렵게 해볼까?
네.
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있다 그래보자. 그쵸? 그러니까 분모랑 분자가 별개잖아. 그치? 음. 아까 같이 뭐 사분의 삼을 세 번 곱하는 거랑 좀 다르지. 얘는 같은 수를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그쵸? 이거는 그냥 이걸 하나의 덩어리로 봐서 자, 세 번 곱해요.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별개로 가면 돼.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앞으로 분수를, 희한한 분수를 많이 볼 거야. 그러니까 꼭 분모 분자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연수만 있다고 보면 안 돼. 어떤 수든지 쓸 수 있어. 분모 분자는. 알겠어? 응. 그래서 오를 몇 번 곱했고, 두 번 곱했고, 칠은 몇 번? 세 번 이렇게 되겠지. 분자는 삼을 세 번 곱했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쓰면 되죠. 가능해? 음. 자, 그럼 이제 소인수분해에 대해서 배울게. 이제 우선은 여러분들이 이제 인수분해라는 표현을 이제 처음 듣는데, 여러분들 알고 있는 내용이 어떤 거냐면, 자, 육이라는 수를 이렇게 쓸 수 있어. 이 곱하기 삼이라고. 됐나? 이럴 때 이 이랑 삼을 우리는 육에 뭐라고 부르지?
약수.
아, 선생님 녹화를 안 했나? 어, 녹화했는 거 맞지? 육의 약수라고 부르죠. 그치? 그래서 얘도 육의 약수고 얘도 뭐야? 육의 약수지. 그치? 어. 그래서 어쨌든 육이란 수를 이렇게 어떤 두 수 아니면 세 수의 곱, 네 수 이런 곱으로만 표현할 때 우리 인수분해했다라고 해. 됐어요? 어, 그런데 자, 소인수분해는 요 인수 중에서 요, 요 지금은 이제 소인수분해가 됐어. 왜냐면 요것도 소수, 요것도 소수죠. 그치? 근데 뭐 이런 수가 있다 그래봐. 얼마야? 사, 오, 이십이지.
이십.
그럼 이십을 사 곱하기 오라고 쓰면 요거는 이제 인수분해가 돼 있지만, 그치? 오는 소수 맞죠? 사는 소수도 아니다. 소수가 아니죠.
아니.
그래서 이거는 소인수분해가 어, 완벽하게 된 게 아니야. 덜 된 거야. 여러분들 더 쪼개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쪼갤 수 있어? 사는 이를 두 번 곱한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어, 거기다가 오를 곱해서 쓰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 지면 여러분들은 소인수 분해를 한 거고, 조금 전에 우리가 거듭제곱을 배웠잖아. 이를 두 번 곱한 건 저렇게 쓰는 것보다 어떻게 쓰는 게 더 보기 좋아? 이를 두 번 곱했다라고 쓰면 되겠죠.
아.
그치? 예, 그리고 오 곱했다라고 쓰면, 자, 이렇게 이십이라는 수를 우리가 소수들만의 곱수로 인수분해를 한 거야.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소인수분해라고 해. 용어는 되게 중요해. 우선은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이랑 친해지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 얼굴과 이름을 익히는 거잖아. 예. 그쵸? 자, 유형 삼 번 일 번. 자, 우리 이십팔이란 수를 소인수분해할 때, 자, 요렇게 쪼개는 방법 여러분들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직관적으로 그냥 구구단이 떠오르면 돼. 이십팔 뭐 나와? 아무거나.
이, 네?
좀 크게.
사,
사, 칠에 이십팔. 그쵸? 음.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다? 사 곱하기 칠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 사는 더 쪼갤 수 있지? 그치? 이 곱하기 이렇게. 이렇게 크게 쪼개 나가는 방법이야. 그래서 소수가 나오면 종착이야, 종착. 그래서 이십팔이라는 수는 결국 이 몇 번? 두 번에 칠 한 번 곱하면 되겠죠. 요게 소인수 분해야. 됐나? 자, 근데 요런 방법도 있어. 자, 우리가 나눗셈을 하면 보통 요렇게 위로 해서 이렇게 나눠가죠. 어, 근데 우리 그 공약수 구할 때 이렇게 수 육이랑 뭐 팔 있으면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지? 아래로 해가는 거. 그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자, 우선은 뭐 소수로 나눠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우선은 구십이 짝수니까 우선 이로 되겠죠. 이렇게 이를 쓰고. 그쵸? 얼마야? 사십오죠. 어. 그럼 또 나눠지겠죠. 이렇게. 아직 소수가 아니니까. 뭐로? 얼핏 오가 딱 보이지? 끝에서 오니까 오로. 오, 구, 사십 이러면 되겠지. 그쵸? 구는
삼,
삼 곱하기 삼 이러면 되지. 그 책에는 좀 다르게 돼 있지만 어쨌든 상관없어. 자기가 이렇게 나눠 나가서 결국 남는 건 소수만 남어. 어떤 방법을 해도 결과물은 동일해. 근데 그, 그 문제 같은 경우는 가로놓기는 어쩔 수 없지? 그거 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겠죠. 됐나? 그래서 구십은 뭐라고 쓰면 돼? 자, 눈 좋아야 돼. 기왕이면 작은 수부터 쓰는 게 예의야. 수학에서는 그렇게 쓰기로 했어.
사십,
그래서 이가 제일 작은 수잖아. 이. 그 다음 삼이죠. 삼 몇 개? 두 개. 그 다음 오 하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소인수 분해다. 여러분들이 이제 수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이제 어려운 문제가 있어. 그게 뭐냐면 숫자가 클 때. 알겠죠? 아까 같이 큰 어떤 곱해져 있는 수가, 그치? 굉장히 큰 소수의 곱으로 되어 있으면 생각보다 어렵다 그랬잖아. 그래서 거기 있는 거 하나만 해볼게. 아니야. 요거 해보자. 육백이십일이 있다 그래봐. 자, 이걸 쪼개고 싶어. 근데 요 방법을 선생님이 추천할게. 이렇게 쪼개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육백이십일 이렇게 나가는 방법은 생각보다 오래 걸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굳이 할 필요는 없어. 알겠지? 자, 우선은 육백이십일이 뭐의 배수야?
음, 음,
우선은 일인 거니까 짝수는 아니어서 이의 배수는 아니겠고, 그치?
삼, 삼.
음, 삼의 배수. 그치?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지? 육이랑 이랑 일을 더하면 어때? 각자리 숫자 합이 없으니까 구니까 이건 배웠지 여러분들이?
네.
우선 숫자를 더해보고 그게 삼의 배수나 구의 배수는, 그치? 삼의 배수나 구의 배수가 된다고 배웠죠. 그래서 이거는 자, 삼으로 해도 되지만 더하면 구니까 구의 배수로 하면 더 크게 쪼갤 수 있겠네. 자, 구로 나눠보자. 어떻게 돼? 구, 구, 육에 오십사 빼면 얼마 남아?
어, 육십, 아, 팔십일?
팔십일, 구, 구, 팔십일 됐네. 그죠? 그래서 구 곱하기 육십구네. 이렇게 큰 수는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 알 거야. 알겠죠? 어, 그래서 배수 판정법 잘 봐. 짝수가 아닌 거는 우선 더해봐. 그러면 삼의 배수 아니면 구의 배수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 자, 육십구도 마찬가지로 더하면 십오니까 이거 구의 배수고 삼의, 십오니까 삼의 배수 맞죠?
네.
어, 삼으로 나눠. 삼, 이, 육, 삼, 삼, 구. 이십삼 뭐야 또?
음,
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야. 그치? 좀 큰 소수. 어. 그럼 이제 구는 또 쪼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쪼개면 소수만의 곱으로 표현이 됐네. 그래서 육백이십일은 삼은 세 번 곱하고 이십삼을 곱했다라고 이렇게 소인수분해 할 수 있겠죠. 이제 이렇게 어려운 수는 나오진 않아. 하지만 조금 큰 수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찾으면 돼. 됐죠? 유형 사 번 보면 어, 우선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나와 있어?
소인.
소인수를 구하래. 소인수를 구하라고 해도 우선은 소인수 분해를 해야 돼. 어. 그럼 칠십이는 여러분들 칠 더하기 이가 구의 배수지? 구로 나눠지고 구 단에 있죠? 그래서 구, 팔에 칠십이지. 그치? 예. 그리고 자 이제 직관적으로 구는 삼 두 개지? 팔은 이 세 번 곱한 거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어야지. 자꾸 하다 보면 이렇게 바로 오는 거야. 굳이 이거를 뭐 사 곱하기 이에 또 사는 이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가 세 번 있구나 이렇게 안 해도 여러분이 여러 번 하면 금방 돼. 됐죠? 어. 이렇게 소인수분해 했을 때, 자, 여기서 물어보는 건 소인수를 모두 구하래. 그러면 칠십이의 소인수, 소수인 인수는 뭐가 있냐? 그러면 이가 있고 삼이 있네. 그치? 그래서 이 문제에서 답은 이와 삼이야 이렇게 쓰면 돼. 물어보는 건 소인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소인수분해에서 도대체 뭘 하려는지 한번 보자. 우선은 우리가 이십사라는 수에 아까 약수를 한번 구하는데, 어? 다현이가 물어봤죠. 이거 빨리 할 수 있는 거 없나? 규리도. 그쵸? 이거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을까? 이 방법밖에 없을까? 일 곱하기 이십사. 그쵸? 이 단 해야지. 이 단에서 얼마야? 십이. 삼 단 나오나?
네.
어, 사 단도 돼요?
네.
얘는 되네. 그러면 이제 일, 이, 삼, 사. 이제 오, 오 하면 되는데 오 단 안 되지. 오나 영으로 안 끝났으니까. 그럼 더 이상 할 필요 없는 건 배웠지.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일과 이십사에서 여기 일과 이십사 사이에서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이게 좀 거리를 좁혀가면서. 그래서 이제 사와 육까지 왔으니까 이제 오만 확인하면 된 거야. 요렇게 해서 찾으면 이제 빠짐없이 찾는 건데, 아까 수가 크면 생각보다 어려워. 그쵸? 그래서 우선은 어, 이런 수가 나오면 우리가 약수를 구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건 소인수 분해를 한다. 뭐라고? 소인수 분해를 하면 돼. 그래서 이십사가 구구단에서 뭐가 제일 먼저 떠올랐어? 뭐 사, 육, 이십사 다 좋아. 어. 그러면 육은, 아니 사는 이제 앞으로 이 두 번이지. 예. 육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토탈 이가 몇 번?
세 번.
그렇지, 이 세 번. 거기에 뭐 곱하는 거야?
삼,
삼을 곱하면 되겠죠. 그쵸? 이제 소인수 분해를 했어. 그러면 여러분 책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 소인수 분해를 해서 우리가 약수를 구할 때, 자, 이 세 번 곱한 이 팔의 약수랑 삼의 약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요 쪼갠 이 약수들의 곱이 결국은 우리가 구할 약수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수는 이렇게 약수들로 나누어서 소인수분해해서 이 나눠진 수들의 약수들을 구해서 걔네들을 곱해서 만든다는 얘기야. 한번 보자, 무슨 말인지는. 자, 팔의 약수 뭐 있어? 일, 이, 사, 팔 이렇게 되죠.
이,
그치? 삼의 약수는 일, 삼 이렇게.
일,
그래서 얘네들 이렇게 순서대로 곱하는데 빼먹지 않고 곱할 때 우리가 쓰는 게 이 테이블이야. 이렇게 테이블. 됐나? 어, 이 테이블을 하면 빼먹지 않고 구할 수 있어. 영어로 테이블, 표. 표. 자, 그러면 자, 우선은 자, 삼의 약수는 일과 삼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일과 삼을 이렇게 썼어. 됐나? 그 다음에 팔의 약수는 뭐가 있어? 일, 이, 그쵸? 사는 우리가 이렇게 쓸게. 이의 제곱. 그 다음 팔은 뭐라고 쓴다? 이의 세제곱 이렇게. 그럼 어쨌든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면 각각 빼먹지 않고 여러분들이 하나씩 곱해 나갈 수 있다. 자, 일 곱하기 일 얼마?
일,
일. 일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일, 어, 색깔이 바뀌었지?
사,
이 곱하기 삼.
핫핑크가 이뻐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사니까 사 곱하기 일, 사. 사 곱하기 삼, 사, 이거 뭐 팔이야. 팔 곱하기 일, 팔, 팔, 삼, 이렇게. 그치? 약수를 이렇게 구하면 실제적으로 나누어서 구하는 거야. 한꺼번에 큰 수를 구하는 거 힘드니까. 이해갈까? 어. 그 다음에 문제에서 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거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는 거지. 일일이 하나하나 구하는 게 쉽진 않아. 근데 문제에서는 이렇게 물어봐요. 중학교에서 뭘 관심을 갖냐면 약수는 구해주지 말고 약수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본다. 알겠어? 그럼 개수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잘 봐. 약수의 개수는 결국 요 네 개랑 요 두 개가 서로 교대로 곱해지면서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개수는 사 곱하기 이라고 알 수 있겠죠. 사, 이, 팔, 여덟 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알면 돼. 어떤 수를 인수분해했을 때 요, 그쵸? 각각의 테이블의 양 끝에 몇 개의 수가 배치가 되는지는 알면 우리가 약수의 개수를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있다 그래. 뭐 일, 이, 이의 제곱. 그쵸? 여기는 일, 오, 오의 제곱. 자, 어떤 수야? 이의 제곱이랑 오의 제곱으로 소인수분해된 수겠네. 그쵸? 요게 사고 요게 이십오죠. 백이에. 백이라는 수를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고 테이블로 만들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우리 약, 약수를 구하지 말고 개수만 구하자고. 그러면 몇 개? 세 개. 그치? 여기 몇 개? 세 개. 그래서 곱하면 몇 개가 만들어진다? 아홉 개. 이렇게. 그러니까 테이블에 양 끝에 몇 개가 배치되는지만 알면 돼. 근데 그게 뭐로 알 수 있냐면 어, 요 지수로 알 수 있어. 이 지수. 자, 이의 제곱은 이가 몇 개까지 곱해지는 거야? 두 개지. 그럼 여기 봐봐. 이 하나, 이 두 개 있지? 어? 근데 일이 있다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 일이 있다는 거. 일. 그 다음 오의 제곱도 두 개가 있으니까 오 하나, 오 두 개 있지? 어? 근데 여기 일이 있다는 걸 잊어먹지 않으면 돼. 그래서 앞으로는 이 테이블을 그리지 않고 요 소인수 분해된 상태에서 바로 올 거야. 지수가 여기 이지. 여기도 지수가 뭐야? 이죠. 그럼 각각 뭐 한다? 일을 더해. 왜 일을 더한다고? 일이 있는 걸 빼먹지 말라. 각각 일이 있다. 그래서 그 수들을 더해서 곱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삼, 삼은 구 이렇게 되겠죠. 됐나? 그럼 이제 왜 뿌렸어?
이거 되게 잘 풀어져요.
아, 그래? 선생님 반 줘라. 어? <laughs> 줄 거야?
네, 드릴게요.
어, 진짜로? 음, 좋아. <laughs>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문제 내볼게.
이거 풀자고요?
자, 생각할 시간 줄게. 아, 그러니까 지금 머리 생각해봐. 우리는 뭐로만 하면 돼? 지수로만 하면 된다 했잖아.
아,
연습장 써도 되고. 몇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는 아닌데. 응? 어떻게 해서 열두 개라고 생각했어?
저 두 개만 했어요.
아, 두 개만?
아, 잠시만. <laughs> 멘붕 온다.
어? 이거 녹화되는 건가? 어, 녹화되는 거네. 자, 자, 이렇게 세 개 있는 경우는 각각의 지수 역시 일씩 더하는 거 맞아. 여기도 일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여기다 일 더하면 얼마야? 삼이죠? 여기다 일 더하면 얼마야? 사고. 여기다 일 더하면 얼마야? 이지? 예, 그래서 사, 이, 팔, 삼, 팔, 이, 이십사, 스물네 개의 약수가 있죠. 경우가. 그치? 그래서 숫자가 세 개 있든 두 개 있든 할 수 있고. 그러면 하나 더. 아까 이의 칠 제곱 나왔었죠? 백이십팔. 그치? 얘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 있을까?
여덟 개 아닌가?
어, 그래, 여덟 개 맞아. 여덟 개야.
와.
여덟 개야. 왜? 칠에다 일 더하면 되지. 그러니까 일이 있는 거고, 이 하나, 이 두 개, 이 세 개, 이 네 개, 이 다섯 개, 이 일곱 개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어떤 형태든지 할 수 있겠지? 음. 그래, 거기까지.